이렇게?
아니 지금 겉담배야.
그러니까 겉담배예요.
<laughs> 속담배를 해야지.
좀 더 텀이 텀이 있어야 되는데. 좀 알...
누가 담, 담배 피는 사람 보여줘라.
알, 해미 해미 씨?
해미 잠깐만 와봐.
저요? 네.
담배 안 피는 거 보여줘.
아, 저 담배 안 펴요.
애한테 영상
레디 액션. 이거 약간 픽스 딱 돼야 되는 거 알죠? 약간 살짝 안 맞아서 왔다 갔다 하던데.
그거 제 근육 이슈인데.
아, 그래요?
저도 픽스하고 싶었어요.
아, 네, 알겠어.
네.
알았어, 이해할게요.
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.
알았어, 알았어. 이두한테 미안하다고 얘기해주세요.
어, 잠깐만.
이두장한테?
어, 이두장한테 미안하다고. 이두랑 삼두한테 미안하다고 얘기해.
저거였죠, 엔지.
네, 컷이요. 오케이 할게요.
큐. 사운드는 사운드는 엔지였어.
어, 왜?
그 일단 아주머니 지나가셨고 위에서 누가 설거...
사운드 엔지 났다고?
네. 누가 설거지 하셔가지고.
소리 못 들었는데 이제 적응이 된
몇 번이에요?
어, 사운드, 사운드 나 제일 좋았다고 생각하는데. 아, 그럼.
그러니까.